이건 영업기밀인데 사실 재회는 안녕하세요. 연애의 자격 대표상담사 희원쌤입니다. 이별하고 나서 답답하고 힘드신 분들 많죠. 전남친, 전여친 안 잊혀지고 너무 놓치기 싫고 어떤 방법과 과정이 재회를 성공으로 이끄는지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! 재회 제대로 성공하려면 두 가지를 체크해야 됩니다. 첫 번째, 그저 이별을 받아들였다가 후회만 하고 있는 경우. 두 번째, 이별을 받아들이지 않고 매달린 경우. 사실 여기서 재회 가능성이 더 높은 쪽은 당연히 전자예요. 이별을 뭐 잘 받아들여 놓고 사실 뭐 본인이 바람을 피웠다든지 뭐 범죄를 저질렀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면요. 왜냐하면 후자의 경우는 상대가 이별을 말했던 시점보다 훨씬 단호해졌기 때문에 매달렸다는 건 결국 그 사람의 마지막 의견마저 받아주지 않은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 차단까지 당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재회 가능성이 아예 영 퍼센트인 건 아니에요. 단호함은 충분히 무너뜨릴 수 있으니까. 사람이 단호해지는 이유는요, 내 결정을 바꾸고 싶지 않기 때문이잖아요. 본인은 헤어지고 싶은데 근데 자꾸 여러분이 <laughs> 매달리니까 알아들으라고 좀 더 강하게 내 의견을 피력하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어쨌거나 재회는 가능한데요. 그 이유는 상대가 선택한 이별을 뒤집을 수 있어서예요. 그러려면 반드시 매달리는 방법으로는 통하지 않고요. 재회는 약간 전분물을 생각해보면 좋아요. 그게 뭐냐, 때릴수록 단단해지는 액체인 거죠. 여러분, 때리지 말고 그냥 잘 달래면서 재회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건 그 사람을 달랠 만한 무언가, 즉 나의 그런 모습을 만드셔야 되는데요. 나부터 바뀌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 날 다시 선택하지 않아요. 왜? 바뀌지 않은 내 모습과는 연애를 못한다고 하잖아요. 이별을 결심한 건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그중에 뭐 상황 이별도 있겠죠. 하지만 그런 경우도 정말 너무나 의지가 되는 사람이면 상황이 힘든 와중에 놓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이 돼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다는 거죠. 그리고 내가 바뀌지 않은 모습 때문에 헤어졌다면 그 사람 머릿속에는 이제 결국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이 박혀버린 거예요. 지금 이 모습이 마음에 안 드는데 고쳐 쓸 수도 없다. 안 헤어지는 게 비정상입니다. 실제로 주방 찬장을 닫는 문제 때문에 헤어진 분이 계셨어요. 찬장을 열어놓고 계속 안 닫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그 열린 문에 머리를 부딪힌 적도 있고요. 물론 처음엔 좋게 얘기했겠죠. 좀 닫으라고. 근데 아무리 말해도 바뀌는 게 없으니까 그냥 나중 가서는 말을 안 하고 참는 거예요. 그리고 고작 그거 하나가 결국 이별의 틈을 만든 거죠. 자, 이 모습 그대로라면 재회가 될까요? 그렇다고 여기서 사과하는 거 그냥 불난 집에 기름 붓는 거예요. 그냥 개빡칩니다. 연락 안 받고 싶고 듣고 싶지 않아요. 재회도 연애잖아요. 그 사람이 좋아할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여러분이 바뀌지 않고서는 보여줄 수가 없어요. 그 사람이 내 모습을 좋아했으면 그럼 지금 이별을 했겠어요? 물론 분명 그 사람이 좋아한 내 모습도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장점보다 단점이 지금은 더 큰 거고 이제 다시 장점만 보이도록 해야죠. 그 사람 입장에서 이별을 결정지었던 내 태도, 내 말투 뭐였을까요?
정말 이 사소한 습관 하나가 이별까지 간다니까요. 진짜 개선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재회는 안 돼요. 근데 대체 나의 무엇 때문에 이게 이별까지 선택할 만한 거였을까? 이게 감이 안 잡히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시다면 좀 같이 보고 의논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쪽에 상황 자세히 알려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이별까지 가게 된 내 단점들을 고치면서 나 달라졌어! 요거를 상대한테 인식시켜주는 것부터가 재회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너어톡 매력 어필 같이 해주셔야겠죠? 여기서 너어톡 정말 중요하고요. 어차피 상대는 내가 바뀌었다고 말해도 안 믿을 거예요. 말로야. 바뀔게, 잘할게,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. 하지만 본인 예상이랑 전혀 다르게 의외로 진짜 본인이 원했던 모습으로 싹 바뀌어서 온다면 그건 긴가민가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게 내 변화를 한번 좀 보고 싶도록 유도하는 거죠. 그러면 그 중요한 너어톡 어떻게 써야 되냐? 그거는 요 영상 꼭 봐주시길 바라고요. 재회 자체는요, 정말 특수한 몇몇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백기는 필요하지 않아요. 뭐 인간관계 문제가 다 그렇죠. 에이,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하고 방치하면 방치할수록 어떻게 돼요? 그냥 점점 더 꼬여서 풀 수가 없게 되잖아요. 빠르면 빠를수록 잘 되실 확률이 높으니까 혼자서는 힘들다 하시면 알려주세요. 여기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좀 같이 도와드릴게요. 이렇게 재회의 첫 시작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렸는데요. 물론 재회까지 가려면 더 많은 과정이 있겠죠? 그래서 그 부분 영상으로 더 다뤄드릴 거예요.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해주셔야지 다음 내용도 보실 수 있겠죠? 그리고 좋아요, 댓글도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여러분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. 안녕!